추영 내려드리겠습니다.
응?
주현이 형 떡 가세요.
음.
민성이 존나 올 먹겠는데 오늘 이번 판 상대 떡견이 있으면
그럼 어떡할까요?
똑같이 해야지. 네가 오배죠. 형이 올무라 할게.
네. 아둔 지을 때 아둔 짓지 말고 로보틱스 지으면 되죠?
어. 형도 내 오필드를 잘 몰라? 잘 못해.
아니 그냥 원가스에서 아둔 올리는 거 대신 observer를 먼저 간다고 생각하면 돼. 옵저버 그 로보틱스를 먼저 가고 나도 로보틱스가 완성되기 전에 또 가스가 백오십 원이 되거든? 그거 갖고 아둔 짓고 그다음 observatory 올리고 바로 누르면 돼. 다.
치질 찍고 가스 가야 된다 민성아.
네.
근데 그 상황 보고 사질 찍고 가도 돼. 상황 보고.
저 새끼 상황 안 보고 사진 찍고 가스 가는 것 같은데.
<laughs>
여섯 시 있어요. 더블? 아 아니구나. 파일럿. 첫째 여섯 시에 가자.
네.
어 더블 있네 거기.
이러면 사질 찍고 가도 돼. 가스를.
민성이 너한테 간다. 첫째 조심.
가스 올려. 어 올려. 호공이도 지금 가스 올려도 돼.
네. 프로브 삼 킬.
그 질러 계속 박으면 안 된다 근데.
예, 예. 프로브 사 킬. 오 킬. 육 킬. 칠 킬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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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칠 킬.
한시 한번 들어갔다 나올까요?
마음대로 해.
형이 선대 보고 있을게.
네.
너, 너 너무 쭉 들어가지 마. 그 싸먹힐 수도 있다. 형이 뒤, 뒤에 봐줄게, 뒤에.
네. 요 정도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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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먹힌다. 들어가, 본인 들어가. 또 지켜.
나이스. 잘 먹었다, 잘 먹었다. 형 디엘 간다. 안, 안 가도 될라나? 막지?
네.
센 지키고 있을게. 질러 먹고 올게, 형. 삼각포에.
좀 지키고 있을게요.
어. 포 많이 지었다. 그 혼자 싸우지 마. 같이 싸우자. Good good. 이거 형, 어, 이거 막 하고 있을게.
쟤 나온다.
같이 싸우자, 민성아. 민성아, 견! 민성이 견.
아크인 것 같아요.
삼각포 안 했어?
아니, 포,
아까 삼각포 형이 하라 했잖아.
이렇게 하다가,
끝났네.
좀 누르긴 했는데.
돈 있어? 센도의 견? 형 견? 진짜 견 봐줘, 견.
네. 이거 호응이 형 시야부터 따, 따줘야 돼요.
아니, 아니, 괜찮아. 형, 형, 형이 딸게. 아, 견, 견.
샌도 형, 형한테 가요.
와, 너무 많은데?
아, 디일쌤이.
야, probe로 좀 비...
아, 나 올이. 저 거의 올. 민수야, 겸 봐주고 있어?
아니 저 이거 기지 하고 있어가지고.
어, 살고 있어.
근데 죽었어요.
나 아까 포 몇 개였어? 그 삼다크 드라볼 때. 아, 델타 다크 드라볼.
저요? 두 개요.
삼각포면 세, 세 개.
삼각, 삼각포 하려고 형 샌드 형 견. 삼각포 하려고 여기 심시티 파일로 지었는데 딱 왔네. 예, 예, 호공이 형 견.
어.
샌드 형한테 온다. 샌드 형한테 와요.
어.
나 견 봐줘, 민성아.
네. 이 샌드 형 견.
아, 봤어.
어디 피해 있어요?
다.
저 이백이거든요. 어디 갈까요? 어디 가실까요?
여섯 시부터 끝내.
상관없.
제가 견 봐드릴게요, 호공이 형.
어. 고마워.
샌도야, 호공형 견, 호공형 견.
어딜로?
이제 밑에 위로.
어.
잡았다.
오, 못 샀다, 못 샀다, 못 샀다.
샌도 형한테 견 와요. 샌도 형 견.
머리 좀 사야
샌도 형 견. 나이스.
형, 머리 두 개 다 먹었어요, 주현이 형?
음.
확실히 끝낼 수 있을라나?
호공형 견 위로 올라와요. 내려와요.
뭐야, 어디다 치시는 거야?
주현이 형, 저 지금 피 이제 많이 없어서 형님 견제만 좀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나 그냥 물량으로 거의 전환한 거거든? 그냥 열두 시 가면 돼, 이거 지금 그냥.
아, 그래요? 아, 가면 돼요?
어, 고.
오케이, 고. 이제 우리 이백 모아서 갈까요? 한 번 더?
나 지금 이백인데?
어, 저 지금 백칠십, 저, 저기 흘려져가지고.
어, 오케이. 요만큼 흘리고.
샌도 형한테 와요.
아니야, 아니야. 저거, 저거 그대로 싸, 들어가면 싸먹는다, 저거.
규현이 이거 나 그거 넣고 이거 먹죠.
어어 어, 기다려. 너 그냥 와 지금. 고. 열두 시.
네.
음. 나한테 와, 나한테.
네.
그냥 열두 시고.
네. 아, 한 번씩 굉장히 풀리네 이거 컨트롤.
센도 형, 맵 발조.
어. 어.
어, 뭐 오케이.
Good, good.
근데 네가 다 끝나면 안 끝났어. 벌써 게임 끝났지.
<laughs>
주현이요, 그 혹시 그 매, 매미 올 수도 있거든요. 조심하세요.
음. 맵이 올 정도의 여력이 없지 싶은데.
아, 그래요? <laughs> 비포 엄청나다. 와. 어, 어, 몸이 좀 힘들긴 힘들다. 와. 아니 그러면 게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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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빡센 게 뭔가?
몸이 힘들다고? 이, 이 게임은 지금 빡신 게임이 맞지.
아니 아까부터 해서 좀 팔, 이게 팔이 좀 이게 그 알배는 느낌 있잖아. 그게 아까부터 계속 드네.
리버 있습니다.
주현이 형이 리버 섞으실래요? 아니면 제가 섞을까요?
나 지금 섞었어 이미.
어, 오케이 오케이. 그럼 난 그냥 계속 질드라 할게요.
나 그냥 꼬라박는 거다 이거. 일꾼 일꾼 비우려고.
예, 저도 받고 끝났잖아요, 지금.
형 쉴드 업그레이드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 커요?
그냥 데미지 일 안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차이야.
근데 그게 이백 대 이백으로 싸우면 크지, 크지 않을까? 형 shield up을 해야 되는데 shield up 형, 형 영이네. 이업.
야야 폭드 폭드.
평화대 가는데? 그럼 다 빠졌지. 어?
수영 약간 화나신 것 같은데요?
아니야.
아니, 이 채팅 못 봤어요?
봤어 봤어.
나이스.
어.